아 맞다. 너책 찾았다면서. 어, 맞아요. 어떤 도둑놈이? 어? 아이고 참. 그냥 어떤 그냥 놈이 <laughs> 이렇게 떡하니 가지고 나타나더라고요. 아이뭐야 아, 아이, 그러니까 내가 새로 사준다니까 어차피 다 둘에 그을렸으면 그러라고요. 아저씨. 네? 책 안에 있는 글은 같을 수 있지만 이 책이 나한테 준 추억은 같을 수 없잖아요. <laughs> 예. 제... 나에게 후세 아저씨였어요. 어디 가시나요? <laughs> <laughs> 기억나요? 벌써 10년 전 일이죠. 내일부터 학교 다닐 수 없다는 말에 마냥 앉아 울고 있단나 그때 내게 희망을 잃어서 나는데 기억난다 야, 벌써 10년 전인가 상처투성이 너의 얼굴과 다리 그냥 지나칠 수 없었지 그때 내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었지 mm 힘들 때 마음껏 울어도 내 눈물은 버틸 수 있는 힘이 되거든. 힘든 때이 책을 읽도록 해 너에게 길을 열어줄 거다. 아유 닭살이다. 네 그런 말했었나? 을 아, 사실 더했죠. 아이고, 바네코너 아직도 나비 그림만 그리니? 네. 나비는 일 초에 날개를 스0 번이나 흔들 수 있대요. 그러면 어디든 날아갈 수 있으니까. 여전 하네 그면 말이야. 이 아저씨가 언제든지 도움을 줄수 있어. 아저씨. 그리고... 저는 아직 애벌레예요. 껍데기가 되고, 그 껍질이 딱딱해지고, 그 껍질이 스스로 깨야 날수 있을 거예요. 야, 우리 가네코다 컸네. 다 컸어. <웃음> <웃음> 힘들 때만